듀오죠. 사다리 타기 듀오. 뭐, 나름 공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1번 팀에 가는 게, 1번 팀에 가는 게 맞았다.
아니, 아, 이거 맞고. 3번 바뀌었고. 한 팀, 두 팀. 서로 이제 동선은 겹치는 팀이 지금 없네요. 아, 아, 오, 1번 팀, 1번 팀.
아, 5번 팀 지금 로족 학교로 가는 움직임이네요. 2번, 6번 팀 들어와야 되고 3번, 4번 팀도 들어와야 되는데 2번, 6번 팀은 이제 서로 위치를 봤다면 먼저 다리를 잠그는 쪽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저 다리가 넓죠.
네. 네, 이번에 패치하면서 이제 적응이 됐기 때문에 옆에 이제 추가 다리가 생겼죠.
<laughs>
어, 5번 팀, 5번 팀 강남으로 가는 것 같네요. 로족 학교를 버린 거 보니까. 네. 오히려 이제 in circle 해가지고 파밍을 하겠다는 건데 이번엔 자,
아, 나라 선수 그래도 지금 저번
1페이즈 출발했어요.
저번 듀오 때 연습을 많이 해서 시야가 좋거든요. 아, 시야가 좋아요. 핑 있는 위치 다 가르쳐주고 적 위치 확인합니다. 아, 우- 아, 우리 코치 덕분이죠. 우리의 코치 덕분이죠.
사, 강남, 강북 나눠서 파밍하죠.
아, 없죠?
옆에 강남을 두고 강북으로 돌아간다. 그럴 필요가
그럴 필요 없죠.
아무리 지금 듀오라지만 지금 그래도 최대한 가까이 있는 게 좋긴 하죠. 네, 2번 팀 출발합니다. 먼저. 자, 과연 왼쪽 다리로 갈지 아니면 오른쪽 다리로 갈지.
아, 아, 왼쪽 다리 갑니다.
아, 하지 않아요. 과감한, 과감한. 6번 팀이 아직 파밍하고 있기 때문에. 예.
에이스 가리 선수.
가리 선수 진짜 이러면 뭐 다리를 잠그겠다는 뜻인가요? <laughs> 아, 세가리.
4번 선수. 이거 들어야 돼요. 이거 못 들으면 이제 다음에 들어갈 때 위험해요. 자, 차 소리 들리죠?
소리가 나나요?
바로 머리 위로 지나가죠?
아, 나요. 아, 들려요, 들려요.
네, 소리 들었죠? 이제.
아, 확인했어요, 눈으로. 차가 있는 것도 확인했고.
자, 이제 모든 선수 6번 선수 6번 팀만 빼고 먼저 출발합니다.
<clears throat>
1번 팀이 가장 지금 파밍 상태가 가장 좋거든요.
그렇죠.
1번 선수들은 in circle이기 때문에 집 하루 종일 계속 먹으면 됩니다. 다. 어, 2번 선수. 2번 팀 보트 찾네요, 보트.
그렇죠. 이거 다시 차를 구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는데, 뭐 그쪽 편으로 아무도 안 갔지만 차를 가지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동갑내기 4번 팀 까불죠.
그렇기 때문에
4번 팀 까불고 있죠. <laughs> 장난치고. <laughs> 하나는 빵빵거리고 하나는 막 대가리가 왔다 갔다 하고 까불고 있죠.
저러다 이제 한 명 한 명 누워봐야 아는 거죠.
<laughs> 이게 까불고 있죠, 4번 팀. <laughs> <laughs>
이제 2번 팀은 보트를 찾았고요. 어, 6번 팀, 6번 팀. 봤어요. 2번 팀 밑으로 가는 거. 아, 차가 아래까지 가는 건 봤지만 이제 더 이상 차 소리가 나지 않으니까 검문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2번. 어, 어.
아, 이러면
자, 자기장 바뀌었고요. 이거 폰사토 선수가 들어줘야죠. 차 소리. 차 소리.
들었어요. 확실히 들었어요, 이거.
자,
아, 비켜갔죠? 이거는 뭐
5번 팀은 자기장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비켜갔고요.
자, 3번 팀. 3번 팀. 6번 팀 나오는데 6번 팀 봐줘야죠. 아. 여기 이제 네, 이번에 패치해가지고 문을 부수면 나오는 추가적으로 이제 생긴 집이죠. 아, 2번 팀.
아, 이번 팀 이제 차를 어떻게 구할 건가요, 여기서?
아, 프리모스크 쪽은 차가 잘 안 나오는 편으로 유명하죠. 이번에 차를 못 먹으면 경박사 확률이 되게 높아지죠. 아, 높은 곳 위에서부터 시작한다. 나쁘지 않은 기분입니다.
아, 다시아가 말을 안 듣죠.
아, 차를 버리고 올라갑니다. 아무리 듀오지만 거의 솔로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같이 있어야죠. 이번에도 쿠팡맨 하려고 먼저 돌격합니다.
그렇죠. DMR 빡고수 팀이죠.
6번 팀 들어왔고 3번 팀이랑 2번 팀. 3번 팀은 차가 있고 2번 팀은 튼튼한 두 다리로 이제 뛰고 있고요. 5번 팀도 이제 마저 출발합니다.
이번 팀, 이번 팀 흩어져서 차 찾죠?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뛰어야죠. 이거는 앞으로 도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계속 뛰어서. 네. 차를 발견했어요. 2번 팀 차를 발견했어요. 자, 이 페이지 끝나면 아프죠.
그렇죠. 3페이지부터는 상당히 아프죠, 이게. 아, 다시아예요. 5번 팀 다시아 두 대로 돌산 <laughs> 모르죠. 아,
아, 자기장 바뀌었고요. 5번 팀 자기장 굉장히 좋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어요.
돌산.
이거 움직여야죠. 움직여야죠. 차까지 더 빨리 움직여야죠.
아, 이거 이래서 배를 타면.
자, 이거 죽죠. 자, 이번에 줄어요. 2번 팀 선수들 파밍 먼저 하고 가장 빨리 죽습니다.
아,
5번 팀, 5번 팀 서로 사운드 들었어요. 6번 팀 들어온 거. 이거 같이 막아줘야죠. 솔로가 아니에요. 2명이에요. 내렸어요. 자, 이제 먼저 5번 팀이 우리
돌산에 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당연히.
황쿠팡 선수 먼저 들었어요.
자, 황쿠팡 두 명인 거 확인했을 거고요.
이거 올라오면 하나 눕혔어요. 오. 자, 솔로일 때 약하지만 듀오부터는 강한 남자.
아, 황쿠팡 선수가
자, 자,
아,
자, 이제 4번 팀, 4번 팀, 4번, 5번, 3번 다 들어와 있어요. 1번 팀 지금 진입하고 있어요.
돌산은 이제 사람이 있다는 걸 모든 팀이 확인 다 했을 것 같고, 4번, 4번 아니다. 4번 말고 1번 팀이 모를 수도 있나요? 거리가 조금 있어서.
1번 팀, 3번 팀 쪽으로 그냥 깎고 있네요. 이거 황유미 선수 위에서 시야 봐야죠.
여기가
그럼 정보를 안 따면 가장 위에 있는 의미가 없어요.
여기가 조금 넓다. 차 소리 들었어요, 조프로 선수. 눈으로 확인했어요, 두 대.
자, 쏘죠. 황유미 선수 보고 있어요. 이제 봤어요. 이거. 자, 원 바뀌었어요. 돌산. 이제 4번 팀 나와야 되고, 4번 팀 나와야 되고, 3번 팀은 조금만 전진하면 되고, 1번 팀은 다시 왔던 길로 돌아야 됩니다. 4번 팀 바로 출발합니다. 3번 팀은 자리만 바꿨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하지만 차를 챙겨놔야죠. 4번 팀, 4번 팀, 3번 팀, 3번 팀 인대로 봐.
아, 이게
아, 4번 팀. 4번 팀, 1번 팀 소리 오는 거 봐요. 이거 함부로 봤어요, 봤어. 일로 푸시하는 거.
저
3번 팀도 봐요.
한 번에 타고 가요.
한 차에 다 오네요. 술탄, 술탄, 술탄. 차에 계속 맞아.
어, 들어갔죠.
하지만 차는 이제 개피가 됩니다. 자, 1번 팀 돌아서 5번 팀 쪽으로. 5번 팀. 이거 차 버리는 게 낫죠, 지금. 자, 5번 팀 사운드 들었어요. 밑에 세운 거. 밑에 시야 이제 보죠. 지금 있는 잘 보이지 않겠네.
그렇죠. 딱 붙으면 안 보이죠.
M16 선수가 좀 크게 돌아줘야 보이죠.
예, 돌산이 너무 높기 때문에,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딱 붙어버리면.
1번 팀 등산합니다. 5번 황유빈 선수. 이거 거리 있으면 이거 황유빈 선수 찍혀요. 황유빈 선수 거기 1번 팀 지금 다 같이 푸시하는 거 좋아요. 현대 봐요.
이거 불안.
소리 못 들었어요? 소리 이제 들리죠? 조금씩. 소리 들려야 되는데.
아니, 왜 돌산에 있다고.
못 들었어요.
아, 왜 돌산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하죠? 아,
아, 설마 이거 착각해서 M16 선수 발소리를 들은 건가요? 자, 이거 이때 지금 맵 펼쳤죠?
아.
5번 선수 맵 펼쳤어요. 5번 팀. 자, 이거
M16 선수 들어오는 길에 발견 당할 수도 있어요. 들어오는 길에.
3번 팀, 4번 팀 출발했어요. 자, 그냥 바뀌네.
M16 선수 차. 아, 아마 5번 팀은 내려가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3번 팀, 3번 팀, 4번 팀 서로 사운드 들었고요. 1번 팀 푸시 안 하면 이거 막아야 돼요. 들어오는 쪽.
아, 1번 팀은 한 팀이죠. 차 소리가 나는 대로 하는데. 아, 이 다시아를, 다시아, 다시아를,
다시 하를 올리네. 자, 5번 선수 이제 뒤에 보고 있죠. 뒤에 보지만 시야는 보이지 않죠.
아, 발견당했어요.
와, 내렸어요. 5번 선수 이제 봤어요.
아, 호지 선수 와야죠.
이거 쏘면 안 되죠. 이거는 그냥 버리고 역으로 이제 두 명은 이제 잡을 준비해야죠.
그렇죠. 폭탄이 3개나 있는데.
지금 나머지 한 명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일부러 폭을 안 던지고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이제 누가 죽었는지 아니까. 이제 이번에도 돌산에 걸리면 1번 팀이랑 5번 팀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된다. 오고 있어요. 이거 오른쪽 눕혀야죠. 지금 눕혀야죠. 이거 확킬 찍어야죠, 바로.
아, 까비.
이거 확킬 못 찍으면 이거 불리합니다, 불리. 위치 바꿔요. 저 확킬 찍었고 5번 팀 내려가야 되고 4번 팀 애땀 먹으려다가 위치 바뀌죠. 보급품 못 참죠. 3번 팀. 오. 하나 더 기절시켰어요. 솔로는 약하지만 듀오부터는 강한 사나이. 이제 하나 남았어요. 푸시해야죠.
자, 쇼 봐야죠.
이거 살리면 이거 더 불리합니다. 왜냐면 한 명은 그냥
이거 쇼부, 음, 이거 쇼부 봤어야죠.
살렸죠. 자기는 늦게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자, 이제 확킬을 못 찍었기 때문에 역으로 이제 던져줍니다. 3번 팀 돌산으로 간다. 3번 팀 판. 이거 좀 위험하죠 지금? 오히려 4번 팀한테 더 유리하죠 이러면. 1번 팀은 1번 팀은 자, 5번, 3번, 1번 다 들어가야 된다. 1번 팀이 가장 가깝긴 하지만 아, 애답을 먹었다가 손해를 봤기 때문에 다시 파밍을 해야죠. 연막탄이 없어요. 1번 팀은 그냥 천천히 내려가면 됩니다. 하지만 5번, 5번. 이거 위에 보면 되죠? 위에만 한 번만 보면 안전하게 보면 됩니다. 4번 팀한테 각이 안 나와요, 이건. 5번. 5번은 in circle 했고요. 자, 이제 각 팀 전부 다 in circle 합니다.
아, 4번 팀, 4번 팀 보급 받나요?
보고 봤어요.
아, 요게 애답인데요.
삼뚝.
아, 봤어요. 애답.
5번, 5번 황영 선수 죽죠.
네, 애답이에요.
자, 이제 1번, 3번 팀이 5번 팀을 밀었기 때문에 1번 팀은 이제 위치를 알죠. 4번 팀 자리 잡으러 가죠. 기절이에요, 기절.
아,
이거 살리면 안 되죠. 자, 1번 팀 덕분에 무사히 들어왔고 3번 조프로 선수 들어가야 됩니다. 자, 4번 팀 이제 각을 벌립니다. 연막탄 피우죠 이제. 듀오다.
아, 우리 거품 버블들은 듀오다.
자, 3번 선수 무사히 들어왔고요. 4번 팀, 3번 팀 한 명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1번 팀은 그냥 4번 팀 4번 팀 하나 눕혀주면 딱 좋죠. 1번 팀 전진해야 돼요. 1대 2대 2면 불리하죠. 이거 감죠? 양각 잡아요. 자, 1번 팀 선수 위로 올라가요. 3번 팀 끝났어요. 자, 이제
보니타 선수 DMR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1번 팀은 4번 팀이 어디 있는지 안 돼. 4번 팀은 1번 팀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아, 그냥 던진 것 같습니다.
이거 위치는 모르지만은 크게 불리하진 않아요.
자, 쐈어요.
아, 이걸?
쐈어요. 위치 하나 봤어요. 피가 먼저 감고. 폰사소토 선수는 in circle인데 나머지 한 명 아직 in circle이 아니에요.
아니, 서클을 안 들어오고 쏜다고.
이거 한 명 뛰죠. 아, 첫발 빗나갔죠. In circle 했어요. 하지만 in circle 할 때 데미지가 너무 컸죠. 보이타 선수 누웠어요. 2대1. 이거 살리면 타이밍 뺏기죠.
폰사토 선수가 이걸?
지금 빨리 돌아야죠. 폰사토 선수 지금 돌아요.
빨리 돌아야 돼, 빨리. 폰사토 선수가 하나 해결하나요?
아, 근데 자, 폭탄 한 번 더 기절합니다. 이러면 한 번 더 기절했죠. 이거는 살리면 안 돼요. 봤어요. 이거 못 봤나요?
아, 폰사토 선수를 모르죠, 지금.
아, 이걸 확해 찍네. 자, 이거 1번 팀이 유리해요, 자리.
많이 유리하죠. 지금 많이 유리하죠.
연막 까고 오른쪽으로 푸시하고 있고 2대 1이에요.
양각 확실히 잡았고요.
자, 이거 연막 때문에 4번 팀 안 보이고.
피지컬로. 아, 봤어요.
자, 이거 엎어져 있는 적 누가 먼저 하나 기절 뽑는가. 원 줄어요. 장은호 선수 연막탄 투척 화염병밖에 없어요.
아, 옆구리, 옆구리.
예, 보이죠? 엎어져 있지만 보이죠?
노로 정했다, 폰사토.
이거 같이 푸시해줘야죠. 예. 폰사토 선수 연막탄 있기 때문에 장원을 버리는 장원 선수 안 잡아도 돼요. 빠지기만 해도 돼요.
아, 봤죠.
연막 소리 들었어요? 소리? 야.
아, 폰사토 선수가 이걸 해내요.